안녕하십니까? 세계 기독교 교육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좋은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에, 오늘의 주제는 소리입니다. 좋은 소리, 나쁜 소리, 하나님이 좋아하는 소리, 싫어하시는 소리, 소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에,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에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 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아멘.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아멘.
아멘. 예, 또 성경 하나 아, 더 읽겠습니다. 시, 시편입니다. 시편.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어, 한번 다 어, 읽겠습니다. 너희 권능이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칠 절을 하나 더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지금 말씀드린 것이 하나님의 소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또 하나님께 우리가 찬송으로 아름답게 음악을 올려드리라, 찬양을 올려드리라 하는 소리입니다. 예, 그래서 어, 예, 창세기의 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하와가 그의 아내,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두려워했단 말이죠. 응. 죄를 졌기 때문에. 죄를 안 지면 두려울 게 없어. <laughs> 죄를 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두려워했다. 하나님 소리에 양심을, 음, 양심을 이렇게 하면 두근두근두근두근 해죠. 응. 아, 내가 죄를 졌구나. 이럴 때 우리는 곧 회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에, 첫 번째, 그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두려움, 두려움과 또 부끄러움, 부끄러움으로 앞, 앞을 이거 가렸다 그랬죠. 나무 잎사귀로. 네. 부끄러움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 하나님의 그 두려운 소리를 잘 기억하고 또 스스로 양심의 소리를 들어야 되겠다. 예, 출애굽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됐더라. 예, 그래서 부르짖었더니 모세도 부르짖었고 하나님한테 부르짖고 기도했어. 예? 소리쳐 기도했고 부르짖었고. 그래서 어, 나무를 물에 던지니 쓴물이 단물로 변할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또 어, 시편 삼십삼 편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아멘.
새 노래로 그 노래를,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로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주님을 위해서 악기를 동원해서 정말 아름다운 찬양을 주님께 영광을 바쳐야 되겠다. 또 사십오 장 시편 팔, 음, 사십오 편 팔, 팔 절에 보면 왕의 모든 것은 몰약과 침향과 또 육계의 향이, 향기가 있으며 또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바치는 찬양은 정말 거룩하고 흥겹고 어, 천사도 한 식구가 돼서 부를 수 있는 그런 찬양을 바쳐야겠다 하는 것입니다. 예.
또 시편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음, 지존하신 자여 시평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니이다 그랬습니다. 백칠 편 삼십일 장 삼십이 절 시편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러니까 우리는 찬송을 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찬송하라고 만드신 것입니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사람들이 모임은 주님을 찬미하는 해야 돼요. 모이는 자리에서 언제나. 또 장로들의 자리에서, 장로들과 함께 있는 자리에서도 찬송 또 해라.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 깨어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가 도망한 줄 생각하고 어? 칼로 베어 자결하려 하거늘 그랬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찬송하는 소리에 옥문이 열리고 묶인 것이 다 벗어지고 풀렸단 말이죠. 그 간수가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다 도망갔으니. 죄수 대신 간수가 죽, 죽을 지경에 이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 속의 소리를 지금 한번 뭐, 무엇이 있나 대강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 소리도 있고 여러 가지 소리가 있는데 소리에 대해서 좀 음, 재미있게 예, 오늘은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발자국 소리, 여호와가 동산에 거니시는 소리에 무서워서 아담은 <laughs> 숨었어요. 두려워서. 예, 그래서 소리 중에 여러 가지 소리 있어요. 휘파람 소리, 새 소리, 지지배배, 또 어린이들의 울음소리, 또 깡통 두드리는 소리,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애기 날 때 울음소리를 들으시면 온 가족이 기뻐합니다. 왜? 고통 속에서 애기가 나왔으니까. 임금도 자기 애기가 나와 첫 울음을 소리를 듣고 왕자라고 하면 그냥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또 야단치는 소리는 누구나 좋아하지 않습니다. 엄마가 야단치는 것보다 아빠가 야단치면 더 무섭습니다. 선생님이 화가 나서 야단칠 때는 불안합니다. 네. 말해도 경상도 소리, 전라도 소리, 함경도 아바이 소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소리가 중요, 살아가면서 소리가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귀머거리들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아무 소리도 못 듣고 세상 소리도 못 듣고 눈으로 봐서만 아느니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그 귀머거리도 뚫려주게 하시고 눈뜬 장님, 눈 감은 장님도 눈 뜨게 해주시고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작곡가들이, 작사가들이 가져오는 가사가 좋으면 읽어보고 이걸 나한테 팔아요 이래요. 그리고 그 가사가 좋으면 밤을 새서라도 작곡을 하는, 응? 피아노 앞에서 아니면 기타를 가지고 작곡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름다운 작곡이 나와. 가사가 좋을 때 아름다운 작곡이 나오는 거예요. 네. 사람들이 예, 태풍이 불고 비바람 치는 소리가 무섭다고 합니다. 더구나 천둥이 심하게 치면 죽을까 봐 겁나서 죄진 것들이 생각나서 하나님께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비는 사람도 있습니다. 군대에서 기합 주는 소리, 또 빠따 맞는 소리 아주 싫어요. 굉음 소리, 저주파 소리 누구나 싫어합니다. 폭음 소리는 더 싫어해요. 원자폭탄이 떨어지는 소리는 어떨까요? 많은 인류가 죽죠. 날아가고 한 방에. 작은 총소리마저도 소름 끼칩니다. 적을 잡아 저주파로 고문하는 자백을 받아내는 소리도 있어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 구 장 칠 절에 보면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목사님이 설교하는 소리를 많이 듣고 또 성경을 읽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은 행복합니다. 우리가 멀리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 백고동 소리, 나를 싣고 어디론가 떠나는 소리인가 보다 하고 감상적으로 들을 때도 있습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속으로 님부리는 소리. 이 모든 것 다 듣는 이가 즐거워야 합니다. 소리 중에 제일 좋아하는 소리든 어린이들은 어른도 마찬가지 칭찬해주는 소리. <laughs> 칭찬해주는 소리를 좋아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는 소리 더 좋죠. 긍정적인 소리가 좋습니다. 아름답습니다. 기도하는 소리는 더욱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천사들의 합창 소리처럼 기도하는 소리가 정말 울려 퍼질 때, 합쳐서 여럿이서 기도하는 소리가 하늘에 닿을 때 정말 아름다운 것입니다. 바닷물의 자연의 아름다운 소리, 아픈 마음을 치유하는 음악 소리, 음악 치유하는 것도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교회에서 설교하면서 목사님이 또 설교하면서 고함치면서 설교를 너무 심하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가끔 보면. 그럼 성도들을 향해서 성도를 죄인 마냥 막 나무라면서 너무 또 설교를 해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상에서는 누구나 이 거룩한 자리에 올라와서는 성질을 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아이가 설교 중에 기침을 한다고 나가라고 그러니까 애기를 업고서 그 엄마가 다시는 그 교회 안 나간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교회 가고. 또 전화가 시끄럽다고 끄고 어? 저, 나가라 이랬어요. 그때 그 성도가 전화 받고 나가서 다시는 그 교회 안, 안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단상에서 선 설교하시는 목사님들의 자세도 상당히 중요하고 어, 또 가급적 부드럽고 어, 재미있는 설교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음악으로 치유하는 데도 많고 또 웃음, 웃음 치유하는 데도 있죠. 웃음 치유 봉사자들도 있고요. 예. 아름다운 소리로 노-, 노래하기 위해서 저도 젊어서 가수가 되고 싶어서 예, 작곡가 다섯 명한테 공부를 했어요. 처음에는 노래 한 곡을 받아서 그 한 곡을 잘하는데도 두, 두 달 이상 소화할 때까지 다른 곡을 안 가르쳐요. 작곡가가. 야, 신기하다. 두 달이 지나니까 또 한 곡을 주고 또 마저 가르쳐요. 예. 그래서 두 곡을 완전히 소화하니까 그제서 레코드 취입을 하러 가요. 그땐 취입비도 비쌌습니다. 지금 같지 않고. 응.
이십 인조, 이십오 인조 밴드, 그 사람들 일당을 다 줘야 노래 한 곡이 나오는 거예요. 한 곡이. 예. 너무 어려웠어요, 그때. 예. 지금은 좀 많이 레코드사도 많고 그래서 쉽죠. 쉬워요. 그리고 어, 인터넷으로 많이 쉽게 아주 어, 하죠. 못난 목청도 아름답게 가꿔야 됩니다. 또 못하면 성악가들 흉내를 내서라도 연마하고 연습을 해야 됩니다. 가장 많이 부르고 난도가 높은 것을 골라 한 곡을 최소한도 두 달 이상 저처럼 배우면 다른 가수 마냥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도 있습니다. 또 내야 됩니다. 노래자랑에서 심사위원들은 백 점 만점에 뭐 박자, 음정, 자세, 기술, 청중 반응 등등 이거 다 보고서 어, 몇 점 몇 점 이렇게 점수를 주죠. 어. 박자가 반박자라도 틀리면 땡 한다고. 땡, 땡. 그래서 음악에는 박자가 중요하죠. 또 음정이 틀려도 땡. 무조건 불확하게. 그죠? 더군다나 가수가 하다가 박자가 음정이 하나 틀렸다. 그럼 그 사람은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 방송에서 다시 안 받아. 어. 그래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고 수천 번 노래를 연습을 해서 한 곡을 취입하는 거죠. 어. 자세도 좋아야 하고 또 고음 처리, 저음 처리, 가창력, 난이도 이런 걸 다 봅니다. 아름답게 처리했나, 부드럽게 했나, 어? 자세는 어떤가, 청중의 호응도, 어? 호응도는 어떤가, 반응은 어떤가 이런 것까지 다 봐서 채점을 하죠. 어. 천사들이 나의 찬송가 부를 때 천사가 나를 몇 점 줬다고 생각해야 되느냐. 이럴 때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내 찬양을 즐겨 받으시는 찬양인지, 찬양 한 곡을 올려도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께 아름답게 불러 올리는 그런 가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주제 넘은 얘기지만 저도 루치아노 파바로티가 그 유명한 성악가가 돌아가셨을 때 주님 이제 천상에서 그분의 찬양을 받으시고 지상에서 제 걸 즐겨 받으시옵소서. <laughs> 그리고 주님께 기도를 했어요. 제 걸 즐겨 받으시고, 또 제가 복음가수 활동하면서 무대에서 기침 한번 찬양하다 하면 그건 잘리는 거예요. 영원히 잘립니다. 영원히. 그래서 그런 일이 없도록 주님께서 이 목을 주관해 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기도 많이 했어요. 예.
예, 오늘 소리에 대해서 그냥 이것저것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재미있을 수도 있어요. 대장간에 망치 두들기는 소리, 또 깡통 두들기는 소리, 예, 노래가 악을 쓰는 소리인지, 예, 그렇다면 악을 쓰면 안 됩니다. 부드럽게 부르고 결심하고 고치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고함을 질러 겁주면서 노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그 성도들을 막 어, 꽉 대면서 앞에 진행자가 막 무섭게 노래를 하니까 성도들은 그 소리가 싫어서 차츰차츰 줄어들어. 어. 그래서 그 교회 사람들이 안 나가. 그 사람들하고 아주 가까운 사람만 남아. 아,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부드러운 소리로 아름다운 찬양을 해야 됩니다. 사람들도 그럴진데 하나님께서 그런, 그런 고함치는 그런 음악을 받겠습니까? 혈기로 노래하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음, 목사님이 또 혈기로 노래하면 안 돼요. 그냥 설교만 하셔야죠. 어. 합창할 때 한 소리만, 한 사람만 꽥꽥 소리를 질러도 그 사람, 그 합창단이 다 망가져. 그럼 그 사람 탈퇴시켜야 돼요. 예. 특히 거룩한 성전 단상에서 하나님께 불러야 할 노래는 자세도 중요하고 아름답게 불러야 될 것이다. 어. 그래서 아름다운 중창단도 만들고 오디션을 봐서 또 어, 성악가들, 가수들도 모집해서 또 이렇게 연주, 어, 악기들 하는 음악 하는 연주 하시는 분들도 골고루 모집해서 아름다운 음악 합창단도 만들고 중창단도 만들어서 주님께 아름답게 우리가 천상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소리를, 아름다운 소리를 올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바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수요일, 금요일 이런 예배, 또 기도원 찬양 예배 이런 데서도 아름다운 음악이 있는 그런 교회를 사람들이 많이 찾아다닙니다. 네. 그래서 목사님들은 찬양에 신경을 쓰고 아름다운 찬양이 우리 교회에서 울려 퍼져 나가는지, 네, 많은 사람들이 그 찬양을 보고 듣고 오는지, 이런 설교도 중요합니다만 그 찬양을 어떻게 찬양단을 운영을 하는지 상당히 교회의 중심이 되는 찬양을 잘 간파를 해서 찬양단을 잘 아름답게 가꿔야 되겠다. 화초 가꾸는 것보다 물 주는 것보다 더 아름답게 가꿔야 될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찬양에도 음악 지도자를 두고 또 개인 연습도 시키고 또 이렇게 해서 연마해서 아주 아름다운 구십오 점 이상 백 점까지 올라가는 그러한 수준의 찬양들을 주님께 바쳤으면 주님께서 정말 한 곡을 받으시더라도 기쁜 마음으로 황소 한 마리 받은 것보다 더 기쁘게 받아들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찬양의 효과는 기도하는 소리의 열 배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름다운 찬양을 주님께 바칠 때 뭐를 내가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것보다 더 주님께서 즐겨서 내가 내 마음을 안다 <laughs> 이러면서 주님께서 그, 그 사람의 어려운 것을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또 교회마다 아름다운 개인 가수들도 많이 육성을 해서 또 이렇게 방송 이런 데 출연시켜서 그들을 성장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소리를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얼마나 그 소리가 아름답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 소리에도 영광을 받으셔야 마땅하신 분입니다. 우아하고 곱고 아름다운 소리를 우리가 내서 사람들도 감동시키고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함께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은혜의 찬양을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소리가 뭔지 아십니까? 무당굿하는 소리. 응. 사탄 악마를 업고 같이 그들의 앞잡이로서 굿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배신해서 대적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 그러한 사람들도 설득해서 그 무당일을 못하게 해서 예, 잘 이해시켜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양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 또 어, 무턱대고 가서 잘못하다간 또 오히려 사탄한테 당하니까 어, 조심해야 됩니다. 여럿이 같이 가서 또 어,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 있는 자들하고 잘 가서 전도해야 할 것입니다. 방언, 방언의 소리 좋습니다. 방언도 아름다운 방언이 있고 남들 듣기에 좋은 방언이 있습니다. 또 주님이 원하시는 방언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탄 방언이 있다는 것도 어, 알아야 됩니다. 괴성으로 방언을 한다든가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방언도 정말 멋있고 즐겁고 아름답게 해야 됩니다. 방언하다가 주님께서, 주님께서는 방언 중에 예언을 주시고 또 방언 중에 모든 걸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은 방언 기도를 많이 했으면 좋은데 방언 기도도 예쁘게 아름답게 이렇게 하고 어, 내 방언 기도가 아름다운지 또 지도자들한테 지도를 받아가면서 방언을 해서 아름다운 방언 기도로 이렇게 창조해서 만들어가면서 주님과 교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언 기도는 주님과 나와의 교통하시는 그러한 영적인 기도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방언 기도 중에 정말 많은 메시지를 줄 수가 있고 우리가 전혀 모르는, 깜짝 모르는 것도 예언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의 아름다운 천사들의 방언 같은 그런 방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방언 찬양도 있긴 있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것은 매일 매순간 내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있느냐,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소리 중에 양심의 소리도 있습니다. 양심이 무디거나 화인을 맞았다거나 양심에 털이 나면 안 됩니다. 그땐 큰 죄를 짓고 하나님 무서워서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처럼 음, 숨게 됩니다. 내가 죄를 지고 죄를 지었으므로 아담처럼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렇게 이런 처지가 되지 않도록 마음의 기도 소리가 떠나지 않고 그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주님을 기쁘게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님 영광받게 하는 삶을 사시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소리, 아름다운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을 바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찬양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좋은 소리, 나쁜 소리 다 있어도 우리는 주님이 좋아하는 소리, 주님께 아름다운 찬양을 바치는 영광의 소리만 우리가 항상 음, 바쳤으면 좋겠습니다. 합심해서 영광을 아름다운 소리와 악기로 찬양할 때 주님께서 이를 즐겁게 받아주시자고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또 부정적인 소리가 나오지 않도록 양심을 잘 다듬어 주시고 또 사랑과 교제 중에 아름다운 소리로 그들을 감동시켜서 주님을 알릴 수 있는, 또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소리, 또 전도하는 소리, 또 여러 어, 발을 주님의 말씀을 전하러 다니는 발소리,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주님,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옵소서. 세계 모두가 주님을 함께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